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집카닉입니다. 오늘은 차량용 인버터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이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그 출애라에 많이 사용이 되는 이제 인버터예요. 여기 입력단에 24V가 들어가고 출력에 이제 220이 나와서 차량 안에 뭐 에어컨이라든지 뭐 전자레인지, 뭐 포트기 그런 거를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장비입니다. 용량 자체는 4.3kW 짜리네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증상 자체가 전원을 켰을 때 아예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보통은 이제 전원을 넣으면 삐 소리와 함께 이제 동작이 돼야 되는데, 여기에 이제 램프가 있죠. 이 전원 부분에 이제 녹색깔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예 안 들어오는 상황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단순하게 안에 이제 퓨즈 문제일 수도 있고, 그 문제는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뚜껑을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육안상으로 볼 수 있는 것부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퓨즈들이 있거든요. 이 퓨즈들 상태를 좀 일단 한번 볼게요. 여기도 퓨즈가 있고 이쪽에도 퓨즈가 두 개, 두 개, 두 개. 일단 간단하게 퓨즈 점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쪽이 제가 볼 때 출력단에 있는 이제 퓨즈인데 퓨즈는 정상인 걸로 나오네요. 그리고 퓨즈가 잘 안 나오네요. 여기도 이런 퓨즈가 들어가 있어요. 보통은 차량용 퓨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중간에 퓨즈가 끊겼는지 확인이 되는데, 이거는 투명이 아니라서 테스터기로 찍어 봐야지만 이상 유무가 판단이 될 것 같아요. 어? 지금 퓨즈가 끊겼죠? 소리가 안 나네. 소리가 안 나. 원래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되는데 지금 퓨즈가 끊겼어요. 지금 퓨즈가 이거는 끊긴 겁니다. 이렇게 차례차례 하나씩 제가 찍어 볼게요.
일단은 요 30A 퓨즈는 둘, 넷, 6개가 싹 다 나갔어요. 퓨즈는 30A짜리를 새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내부에 이제 휴즈는 이제 교체를 하면 되는 것이고, 그 휴즈가 왜 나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한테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물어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 원래 이제 인버터를 이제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, 이 지게차 커넥터라고 하는 이 커넥터를 통해서 이제 뺐다 붙였다 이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분리를 하고 다시 꽂았는데 인버터가 동작을 안 했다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뒷단에, 이 전단에 뭐 차단기 같은 거는 전혀 없는 상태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부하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이 커넥터를 연결을 해버리면은 이게 순간적으로 아크가 발생해서 많은 전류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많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. 뭐 아까 보셨듯이 안에 이제 퓨즈 용량이 30A짜리이기 때문에 그 30A보다 조금 더 높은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휴즈가 다 끊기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부분에서 좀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개선을 하려면은 이 배터리하고 이 커넥터 사이에 이런 스위치, 차단기를 설치를 해서 이 인버터를 빼거나 붙였을 때, 붙이려고 할 때는 그 전에 이제 이 스위치를 개방을 해서 스위치를 켜서, 스위치를 이제 오프를 시켜서 요게 회로 자체를 끄는 상태에서 이제 커넥터를 붙였다 뗐다를 해야 보호가 되겠죠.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인버터도 보호를 할 수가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스위치는 아마 대형차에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장시간 운행을 안 한다든지 그럴 때 이 스위치를 오프를 시켜버리면은 누설 전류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의 그런 수명을 늘려주는 또 장점도 가져갈 수 있겠죠. 일단은 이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예.
네, 드디어, 아이고, 주문한 지금 이 퓨즈가 왔거든요. 30A 퓨즈를 제가 샀는데, 요 30A라고 적혀 있죠. 예, 30A 퓨즈를 샀는데 이게 한 개 몇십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와, 이게 이렇게 샀는데 물건값보다 택배비가 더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총 제가 필요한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인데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여러 개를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그래도 다행히 사이즈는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차량용 대형 퓨즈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걸 제가 구매를 했는데 다행히 사이즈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. 예. 오른쪽에 있는 게 기존 거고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제가 구매를 한 건데, 왼쪽에 이제 이번에 구매를 한 거를 보면은 안에 이거는 투명으로 돼 있어서 퓨즈가 단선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싸구리 퓨즈를 꽂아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요 퓨즈를 꽂아보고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, 테스트를 근데 <laughs> 이게 이제 차량용, 그리고 이제 보통 차량도 아니고 이게 이제 24V 대형 차량에 이제 24V가 필요한 상황이라서 테스트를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긴 한데, 어떻게든 만들어 봐야 되겠죠. <laughs> 일단 퓨즈를 각 자리에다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, 두 개. 어차피 이 퓨즈는 방향이 없으니까, 그냥 방향 없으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앞이든 뒤든 그냥 막 꽂아 주시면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퓨즈는 장착이 됐고요. 이 상태에서 되면 좋은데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이런 이게 저도 처음엔 잘 몰랐는데 모스펫이라고 하는 소자라더라고요. 모스펫이고 이게 다이오드 이런 건데, 제가 이 상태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이어가도록 할 것 같습니다. 예.
자, 인버터 동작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12V 이제 차량용 배터리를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12V를 24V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배터리 두 개를 직렬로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20 한 5V 정도가 생성이 되고 있죠. 자, 이렇게 직렬로 24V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인버터 입력단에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전원을 켜서 동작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행히 전원은 들어오죠. 예. 빨간불은 원래 들어왔다가 수초 뒤에 이제 꺼지는 게 맞고요. 이제 여기 이제 후단에 220이 제대로 나오는지 테스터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33.6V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수리가 완료가 됐네요. 다행히 퓨즈만 교체를 해서 수리는 완료가 됐는데, 만약 뭐 다른 소자들이 나갔더라면 조금 수리가 힘들 수도 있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일이 있으면은 퓨즈 먼저 점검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